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어, 거의 확실한 수렴의 나머지 부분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확실한 수렴은 이렇게 뭐 이렇게 된다는 거였는데, 요, 요 예시에서는 그거를 되게 직접적으로 우리가 보였는데, 어떤 경우에는 뭐 그렇게 직접적으로 보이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확률 변수에 대한 거의, 그러니까 확률 변수의 수열에 대한 거의 확실한 수렴의 충분 조건을 알면은 좀 유용하다 이거예요. 그러면 충분 조건이라는 거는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였죠. 어떤 A가 성립하면은 B가 성립한다. 그럴 때 이제 A가 이 B의 충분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충분 조건이 성립을 하면 B, 이, 이 뭐야, 거의 확실한 수렴이라는 요게 성립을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조건. 그게 이제 거의 확실한 수렴의 충분 조건인 거고요. 자, 그래서 어, 이 충분 조건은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확률 변수의 수열이 모든 입실론에 대해서, 입실론 오랜만에 나온 것 같은데, 이제 눈, 눈곱만큼을 보통 입실론이라고 한다고 그랬었죠. 영보다는 큰 거예요, 항상. 눈곱이라는 거는 이제 되게 조금 있지만 있긴 있는 거니까 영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모든 입실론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하면은 아, 엑스엠이 X로 그 거의 확실하게 수렴을 한다. 그래서 이거가 무슨 뜻인지 좀 한번 엄밀하게 증명은 아니더라도 직관적인 의미를 살펴보면은 이, 이런 거죠. 어? 요런 확률, 어떤 눈곱이 딱 주어졌을 때 그 눈곱에 대해서 이 확률 변수의 차이의 절대값이, 절대값이 그 눈곱보다 클 확률, 요거를 모든 n에 대해서 일부터 무한대까지 모든 n에 대해서 다 더했는데 그게 유한하다 이거예요. 그 말은 사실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이런 거죠. 이게 엑스 일, 뭐 엑스 이, 엑스 삼, 엑스 사 뭐 이렇게 쭉 갈 텐데, 엄청 많이 갈 텐데, 그 놈들에 대해서 다 요 놈과의 차이가 눈곱보다 클 확률을 구해서 다 더해봤더니 다 더한 놈이 이게 유한하다는 거는 이게 점점 뭐 가다가 뭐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할 수도 있지만 이제 어떤 n을 지나치게 되면은 그, 그거를 뭐 large n이라고 하자면은 이 이거를 지나치게 돼서 n이 뭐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은 거기서는 이 확률이 이제 영이 돼가지고 더 이상 더해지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 이 엑스엔이 x로 뭐 거의, 거의 확실하게 수렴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그런 정리, 어떤 느낌인지는 알 거고. 그러면은 이거 지우고 지우고 요거 요 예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요 충분 조건을 사용해서 그 이, 어, 거의 확실한 수렴, 이렇게 엑스엔이 영으로 거의 확실하게 수렴한다는 걸 보이고 싶다. 근데 엑스엔이 뭐냐면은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 거예요. 확률 일로 마이너스 n분의 일이 되고 확률 이분의 일로 마이너스 n분의 일이 되고 어, 또 다른 확률 이분의 일로 그냥 n분의 일이 되는. 자, 그래서 일단 요거를 우리가 쓰고 싶다고 그랬으니까 요거는 뭐냐면은 요, 요게 상황에서 대입하자면은 x가 요게 이제 영이 된 거죠. 요게 영이 된 거야. 그러면은 xn 빼기 영 이렇게 되고 이게 입실론보다 크다. 이거는 근데 사실 영은 뭐 빼주나 더해주나 없는 거나 마찬 없는 놈이니까 그냥 이렇게 해줄 수가 있, 있게 되겠죠. 자, 근데 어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 유한하다라는 걸 보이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다시 써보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지금 요거 요거는 뭐예요? 지금 이렇게 정의된 거를 보면은 사실 n이 에다가 절대값 씌우면은 그냥 n분의 일 되잖아요. 그렇죠? n분의 일 되고 사실 이렇게 xn이 이렇게 정의됐을 때 xn에다 절대값 씌운 놈은 그냥 확률 일로 이게 된다 이거. 확률 일로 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음, 그러면은 사실 이 xn이 지금 이런 경우에 대한 확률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 xn의 절대값 씌운 놈이 입실론보다 큰 경우는 어, 입실론보다 큰 경우는 사실 그냥 지금 이렇다 그랬으니까요. n분의 일이 입실론보다 큰 경우야 이거죠. 를 조금 이 n을 위로 올려주는 식으로 바꿔주면은 음, 입실론이 밑으로 가고 입실론은 일로 보내주자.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랑 다 이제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죠. 다 똑같은 얘기가 되고. 자, 그러니까 어, 이거 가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일부터 무한대까지 해줄 필요가 없고 어, 그걸 만족하는 이제 n에 대해서만 더해주면은 이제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요걸 만족하는 n이라는 거는 n이 일부터 이부터 삼부터 가서 얘보다 이제 작을 때까지만 가는 거니까 이게 일 나누기 입실론에서 내림을 해주는 거. 그놈이 바로 일 나누기 입실론보다 작은 그런 이런 자연수 중에 제일 마지막 놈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요 확률을 구해줄 때 n은 일부터 나누기 입실론에 내림해주는 것까지만 더해주면 되는 거고요. 되는 거고, 근데 그런 영역에서 n하고 입실론하고 어? 요 영역에서는 항상 이게 성립이 되는 거잖아요. 항상 이게 성립이 되니까 이게 성립된다는 거는 이거라는 거고, 이거라는 거는 이제 이거라는 건데, 이거라는 건데, 근데 저기 뭐야?
지금 그- 근데 이게 지금 확률 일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확률 일이니까 결국 되고 그 요런 영역에서는 요런 영역에서는 이렇게 될 확률이 항상 다 일이 된다는 거예요. 항상 다 일이다. 일 이거고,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 일을 이렇게 일을 입실론, 그러니까 일 나누기 입실론에 내림한 것만큼 더해준 거니까 그냥 이거야. 되는 거죠. 일 곱하기 일 해준 건데 일은 그냥 없어져. 자, 그래서 이게 사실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근데 얘는 음, 어, 아 그래. 그리고 이제 입실론이라는 놈은 입실론이라는 놈은 영보다는 항상 크니까요. 입실론은 이제 영이 아닙니다. 내가 아까도 입실론 오랜만에 나왔을 때 얘기를 했지만 입실론은 눈곱만큼 조그만 놈이긴 하지만 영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무한, 무한대는 아니고 항상 무한대보다는 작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가 무한대보다 작게 되니까, 즉 이게 성립을 하니까 거의 확실한 수렴의 충분 조건이 성립이 되고, 그래서 어, 엑스엔은 엑스엔은 영으로 거의 확실하게 수렴을 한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래서 거의 확실한 수렴의 충분 조건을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사실 앞에서 소개한 거는 이게 충분 조건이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확률 변수의 수열 엑스엔이 있고 그리고 어떤 확률 변수 x가 있는데 지금 요, 고, 여기에서의 요, 요 표현식이 여기는 무한대보다 작다 그랬는데 이게 성립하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무한대인 경우에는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엑스엔이 x로 어, 확률 수렴, 아니, 거의 확실한 수렴하는지 안 하는지 확실하게 말할 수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다고 해서 거의 확실하게 수렴하지 않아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얘는 충분 조건일 뿐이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필요 충분 조건도 함께 소개를 할 거예요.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거는 뭐 A, B 이렇게 식으로 써, 쓰는 거예요. 그래서 A이면은 B도 되고, 그리고 B이면은 A도 되고, 이런 식의 조건, 동등한 조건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확률 변수의 수열 이런 게 있고 또 이제 눈곱만한 입실론에 대해서 이런 사건들의 집합을 정의하죠. 에이엠이라고 해가지고 어, 이런 어떤 사건들인데 뭐냐면은 요 xm 빼기 x의 절대값이 입실론보다 작아지는 그런 사건들. 근데 요 n이 뭐냐면은 요 m 이상인 모든 n들에 대해서. 자, 그러니까 이거를 좀 풀어서 쓰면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X m 빼기 x가 입실론보다 작은 사건, x 어, 플러스 일 빼기 x가 입실론보다 작은 사건. 이건 컴마로 찍으면 이제 다 교집합이라는 거예요. xm 플러스 일 빼기 x. 일이 아니라 여기서는 이가 돼야 되겠지. 이런 식으로 모든 m 이상인 n, n에 대해서 에이엠이라는 집합으로 정의를 한 거고, 이때 이제 모든 눈곱만한 입실론에 대해서 요거에다가 limi, m에다가 limit 취한 거, limit m이 무한대로 갈 때 그, 그 에이엠의 확률, 요게 일이라는 조건과 xn이 x로 어, 거의 확실하게 수렴한다라는 게 바로 이렇게 동치가 된다. 서로 필요 충분 조건이 된다. 이제는 증명은 여기서는 하지는 않고 이거를 막바로 사용해가지고 한번 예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서로 독립인 베르누이 확률 변수의 수열, 그러니까 엑스엔이 이렇게 베르누이 확률 변수인데 매개 변수를 n분의 일로 갖게 되는 그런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엑스엔이 영으로 거의 확실하게 수렴하는지를 우리가 한번 체크해보고 싶어. 뭐 당연히 이런 거를 소개를 했으니까 이걸 써가지고 해보자는 거고요. <clears throat> 먼저 에이번부터 해볼게요. 이거는 그거인 거죠. 지금 요 충분 조건, 이 충분 조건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확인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충분 조건에서 이 입실론은 모든 입실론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도 돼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입실론을 생각을 하고, 그런 입실론 하나를 잡고 그놈에 대해서 요거를 한번 써보면은 음, 자, 이게 이게 베르누이 확률 변수, 변수니까 일 아니면 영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확률이 n일 때는 일 나누기 n. 그러면 영일 확률은 뭐 일 빼기 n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N분의 n 빼기 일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런 거니까 얘는 아무튼 일 아니면 영 값만 갖게 돼. 근데 그런 그러니까 음, 여기에다가 사실 절대값 씌워도 뭐 똑같고요. 절대값 씌워도 똑같고 근데 그놈이 이런 눈곱만한 입실론보다 크다라는 사건은 사실 뭐겠어요? 그냥 이거라는 거죠. 일이라는 거죠. 엑스엔이 일이 되는 사건이라는 거죠. 엑스엔이 영이 되면은 걔는 영은 눈곱보다는 작으니까. 자, 그래서 이, 이거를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데 엑스엔이 일이 될 확률이라는 건 요거죠. 요런 확률이니까 일 나누기 n이 되겠지. 자, 그래서 요거를 일 나누기 n으로 딱 써주면은 요런 이제 무한합은 무한대가 됩니다. 예, 이거 아마 뭐 고등학교 때나 그런 데서 했을 거고요. 뭐 의심 가면은 인터넷에서 찾아보세요. 직접 해봐도 좋고. 그래서 일단 요런 베르누이 확률 변수, 이렇게 정의된 베르누이 확률 변수의 수열에 대해서는 이 거의 확실한 수렴의 충분 조건 요거가 지금 요런 조건이 만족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무한대가 되니까. 그래서 써먹을 수가 없고, 두 번째로 바로 요, 요 정리의 필요, 필요 충분 조건 이거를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지 확인해 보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거라는 거고, 이건 필요 충분 조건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되면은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 에이엠을 이렇게 정의를 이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똑같이요. 근데 이 x가 지금 영인 거죠. 여기는 영이니까. 그래서 영은 그냥 빼주고 없애주고 이렇게 엑스엔에다 기, 그 절대값 씌운 것만. 자, 그리고 엑스엔은 이런 베르누이 확률 변수라 그랬으니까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모든 눈곱 입실론인 입실론에 대해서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아까 여기서 했던, 여기서 이렇게 갔던 이유랑 비슷한데, 엑스엔이라는 놈, 엑스엔에다 절대값 씌워도 일 아니면 어차피 영인데 그게 입실론보다 작다는 거는 영이라는 거예요. 영. 엑스엔이 일이 되면은 걔는 입실론보다는 크니까. 그래서 요거를 그냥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요런 사건에 대한 교집합.
자, 그 다음에 이제 쭉쭉 진행을 해보자면은 음, 이런 모든 이런 입실론과 그런 입실론과 또 모든 자연수 n, 어떤 large n이 있어가지고 근데 얘는 m 이상인 놈이에요. 그래서 일단 P 요 AM 요 사건의 확률을 한번 써보면은 일단 요거를 그대로 써준 거예요. 요- 여기에서는 이거 그대로 가져와서 확률 씌워준 거고, 이게 뭐보단 작냐면은 어 이거 다 똑같은데 여기서는 for all n이었죠. m 이상인 모든 n들. 그러니까 n이 뭐 m 플러스 일 그래서 뭐 이 끝에 있는 모든 무한대까지를 다 교집합한 거고, 근데 요거는 어 무한대까지 이제 여기까지 이제 가는 게 아니라 얘는 이제 포함은 안 하지만 이렇게 계속 커지는 게 아니라 어떤 m 이상인 자연수 n을 하나 딱 찍어가지고 야, 거기까지만 교집합하자 이거야. 자, 그러면은 그게 그건 그런 사건에 대한 확률이 더 요게 이제 더 크겠죠. 왜냐면은 교집합하는 사건의 수가 줄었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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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어? 요 놈이랑 요 놈이랑 교집합한 거랑 어? 요 놈, 요 놈 포함해서 다른 것까지 교집합하면은 항상 교집합하는 그런 집합의 개수가 줄어들면은 어? 그 교집합의 영역이 어, 더 커지게 되는 거죠. 두 개만 하면은 이만큼인데 세 개까지 하면은 이렇게 줄어드는 이런 관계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런 부등, 부등호가 성립을 한다. 그리고 근데 요게 뭐랑 같냐면은 이거랑 같아요. 왜냐면은 어 그러니까 다 찢어 찢어버린 거죠. 이렇게 다 찢었어. 왜냐면 이렇게 다 서로 독립이니까 이 엑스엔들은 다 서로 독립이라서 이런 교집합 확률을 각 사건들의 확률의 곱으로 찢어낼 수가 있고요. 독립이니까. 그 다음에 그러면은 요 확률들을 다 그냥 여기다 이렇게 써줘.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은 제가 엑스엔이 영이 될 확률은 이거라고 했으니까요. 여기다가도 써놨는데. 그러니까 엑스엠이 영이라는 거는 여기다가 m 넣은 거잖아요. 그걸 여기다 쓴 거고. xm 플러스 일이 영이라는 거는 여기에다, 여기에다가 m 플러스 일 넣으면은 m 플러스 일 빼기 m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지막에 n까지 넣으면은 n 빼기 일에 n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면 요거를 잘 들여다 보면은 지금 상쇄가 돼요. 얘랑 얘랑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없어져서 얘까지 이제 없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랑 얘만 남아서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는데 얘가 얘보다 이하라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이런 m, 어떤 m이든지 간에 어? 일 이상인 어떤 m이든지 간에 n을 우리가 적당하게 잡으면요. m, m을 어떤 놈이 엄청 큼지막한 뭐 지구만한 뭐 우주만한 놈을 줬어도 어, 우리는 n, large n이 이게 모든 자연수 n이기 때문에 그 놈보다 어, 더 큰 놈을 갖고 그 놈보다 더 큰 large n을 가지고 오면은 이, 이 확률 이거를 이제 항상 일이 안 되게 만들 수가 있어요. 항상 일이 안 되는 large n을 딱 줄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 말은 뭐겠어요? 이게 이게 항상 일이 되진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뭐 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 우리가 의도적으로 large n을 좀 작은 놈, 이- 이거랑 똑같은 놈을 주면은 일이 되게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게도 충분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다라고 하는 게 맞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다고 말할 수가 없고요. 그 말은 이, 이렇다고 지금 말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다고 말할 수가 없으니까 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성립하지 않게 된다. 자, 그래서 거의 확실한 수렴에 대해서 음, 좀 유용한 이제 충분 조건이나 필요 충분 조건도 얘기를 했고 예시도 얘기를 했고 마지막으로 거의 확실한 수렴의 가장 중요한 예시가 바로 강대수의 법칙이에요. 여러분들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은 Strong law of large number, 강대수의 법칙이었다. 강대수의 법칙은 뭐냐면은 표본 공간 S상에 정의되어 있으며 또 유한한 기대값 뮤를 갖는 이런 xi들, 그런 이제 n개의 확률 변수 n개의 xi들의 평균 x bar n, 오랜만에 나왔네. 요 놈에 대해서 음, 요게 성립한다 이거예요. 그렇죠? 이 모양새 많이 본 거죠. 그 확률 아니, 아니 뭐야, 뭐죠 이거 거의 확실한 수렴이죠. 이게 뮤로 간다는 거잖아요. 이거는 이런 표기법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강대수의 법칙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 우리 이, 이 토픽 얘기를 할 때 거의 맨 처음에 이 대수의 법칙을 대략적인 의미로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IID 확률 변수의 실현값 n개 또는 또는 뭐 그냥 IID 확률 변수 n개의 평균은 n이 커짐에 따라서 그 확률 변수의 기대값으로 수렴한다 라는 게 대수의 법칙이었는데, 그거를 우리가 약대수의 법칙, 강대수의 법칙 크게 두 종류가 있다 그랬었고, 약대수의 법칙은 여기서 굉장히 쉽게 체비셰프 부등식을 이용해서 이렇다는 거를 증명을 했었었고요. 사실 그, 그러니까 수렴한다라는 거죠. 이것도 이거랑 이- 이게 일로 수렴한다는 거예요. 이거 이거의 차이가 눈꽃보다 커질 확률이 영이 된다는 거예요. 대수의 법칙이었고, 이 강대수의 법칙은 이거가 이걸로 어, 거의 확실한 수렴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면은 여기 들어가서 확인해봐도 되고, 자, 그래서 여기서 그냥 마지막 거 요거는 한, 한 페이지짜리니까 여기까지 하고 다 끝내겠습니다. 그 연속 사상 정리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 Continuous Mapping Theorem이라고 해서 그 확률 변수의 수렴성을 증명할 때 유용하게 사용되는 정리고요. 이건 뭐냐면은 어떤 확률 변수의 수열과 임의의 연속함수 g가 있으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성립을 한다는 거예요. 어, 딱 보면은 쉬운데 xn이 x로 분포 수렴하면은 요 연속함수 g에다가 그 xn 넣은 놈, 그 놈은 연속함수 g에다가 x 넣은 놈, 요걸로 똑같이 분포 수렴하게 된다. 나머지도 그런 거예요. 이거는 xn이 x로 확률 수렴하게 되면은 그 xn을 이 연속함수에다가 넣은 놈도 이 x를 이 연속함수에다가 넣은 놈으로 확률 수렴하고, 거의 확실한 수렴도 이 xn이 x로 거의 확실한 수렴을 하면은 그 xn을 이 연속함수에다가 넣은 요 놈도 x를 연속함수에다가 넣은 요 놈으로 거의 확실한 수렴을 한다. 그래서 어떤 확률 변수의 수열을 연속함수의 인자로 넣어 만들어진 또 다른 확률 변수의 수열은 그 인자로 쓰여진 확률 변수의 수열의 수렴 모드를 그대로 보존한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게 Continuous Mapping Theorem, 연속 사상 정리입니다. 요거에 대해서도 어떻게 되나요? 궁금하면은 여기에 들어가서 한번 보시고, 자, 그래서 이 토픽을 제가 이 주 분량으로 어, 영상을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한번 이거는 이제 아마 완전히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들어본 적이 없는 개념일 거니까 한번 천천히 곱씹으면서 한번 어, 생각 공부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았고요. 저는 또 이제 다른 강의로, 더 좋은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